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윤시티입니다. 오늘은 스키비디 토일렛 레고를 한번 조립해 볼 겁니다. 이 타이탄 클라맨, 타이탄 카메라맨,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그 다음에 타, 업, 타스맨, 업타티까지. 자, 이렇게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애기 때 놀던 스키비디 토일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키비디 토일렛 완성. 여기다 두고 이제 티비맨을 만들겠습니다. 티비맨을, 티비맨 얼굴도 꽂아주고 이제 이것도 꽂고 티비맨 완성. 자, 티비맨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티비맨의 비밀 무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티비맨의 비밀 무기를 티비맨한테 장착할 거예요. 음, 일단 이렇게 어디 갔어? 일단 또 꽂고, 제가 이것들은 애기 때 만든 거군, 거고요. 이제는 형아가 됐으니까 샀습니다. <laughs> 뭘 샀냐면요, 그거는 좀 이따 보여줄게요. 티비맨 비밀무기. 일단 티비맨의 머리를 떼고 이거를 장착하면 완성이다! 빅 티비맨이 완성됐습니다. 빅 티비맨, 빅 티비맨. 자, 그 다음에 타이탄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타이탄 클라맨부터. 자, 와, 엄청 크다. 자, 일단 몸통을 뭐야, 떼꽁. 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걸 끼워야 돼요. 클라맨의 코어 끼우고 머리. 머리 부분이 어디 있지? 일단 팔부터 장착. 떼고 팔부터 장착 하고, 만들 때마다 손이 아파요. 어, 팔 끼우기가 좀 에, 됐다. 그 다음에 어디 갔어? 또, 어. 이게 오늘 온 거라서 좀 딱딱하네. 오. 오, 엄청 커요. 레고인데 타이탄이라서 크네요. 어, 끼우고. 오케이. 일단 시계를 달아주고. 뭐야 이거? 여기다 다는 거네. 자, 어, 이게 머리네. 클라맨 머리 장착. 어, 어, 뭐가 필요한데? 일단 이거 끼우고. 아, 이거구나. 이거를 아닌 것 같은데. 클라맨이 이렇게. 어, 됐다, 됐다, 됐다. 총을 자, 클람맨 완성. 클람맨이에요. 와, 너무 크다. 자, 이제 타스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스맨을 뜯고, 자, 와, 몸통도 디테일이 있네요. 일단 머리부터 끼자. 와, 머리가 엄청 멋있네. 오케이. 팔은 이렇게 있네. 팔 내리고, 팔 들고, 팔을 장착. 됐다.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뭐지? 아, 어, 이게 뭐가 관련이 있나? 어, 잠깐만요. 얘를, 아, 아! 아까 그거 빅티비맨처럼 이거 끼우는 거나 봐. 이 제트팩이었구나. 깜짝아. 나는 응? 팔 돌려주고 장착. 어. 자, 또 돌려주고 장착. 자, 타스맨 완성. 타스맨도 옆에다 두고 이제 업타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업타카. 와, 코가 얘는 가시가 있네, 가시. 일단 팔부터 끼워주고. 어, 뭐야. 아, 여기 있다. 얘는 오케이. 얘는 왜 팔이 네 개지? 버그다. 팔이 네 개예요. 이상해요. 팔이, 어? 얘 머리가 없는데? 머리가 없어. 어, 일단 망치는 완성. 어, 머리가 없어서 그냥 옆에다 둘게요. 업그레이드된 업타카. 업그레이드된 업타카. 그러면 더 센 애죠? 더 센 애인데 이 몸통이 없다. 이 몸이네, 이 몸. 이 몸이었어요. 그 다음에 뭘 꽂아야 되는데. 아, 이거다. 일단 날개를, 어우씨, 날개. 얘가 업그레이드된 얘거든요. 그래서 날개가 있어요. 날개가 있긴 한데 잘못 꽂은 것 같은데? 아, 얘가 얼굴이구나. 머리 꽂아. 와, 이게 진짜 업타카죠. 그쵸? 근데 머리가 없어. 머리가, 쟤는 머리가 없어. 이 총, 총 달려있는 거 업그레이드 버전. 어?
이건가? 카메라다. 이 카메라가 두 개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카메라 장착. 오, 얘가 망치를 엿다 썼어. 잘못했어요. 또 끼고, 이게 그 업타카 방패라 해나? 업타카 방패인데, 와, 멋있다. 업타카 방패가 멋있어졌어요. 얘 남은 애들은 뭐지? 아, 얘네들 총 아닌가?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자, 카메라. 카메라 끼우기가 어렵네. 어. 이게 진짜 업타카죠? 어, 됐다. 오. 와, 진짜 업타카다. 이게 제트팩 다는 데였네? 제트팩 달아. 달아주고. 얘는 부품들이 많아요. 부품들이 많네? 이걸. 업타카 완성. 업타카. 이제 마지막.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업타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업타티. 업타티를 만들어 볼 건데, 어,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자, 업타티. 와, 다리까지 너무 멋있다. 코어도 멋있어. 와, 와, 이거 부품들 다 멋있어요. 와. 아, 떼자, 떼자, 떼자. 얘 칼이 두 갠데? 칼 원개 한 개 아닌가? 이거 업타티 칼 한 개 아닌가요? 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거. 어, 근데 손이 겁나 안 껴져. 손이 아파, 이거 낄 때마다. 이거 업타티 만들려면 진짜 힘들어요. 일단 얼굴부터. 얼굴에 귀여운 무늬가 하나 있고, 이거, 이것도 껴야 돼. 이게 멋있어. 이게 그 업타티 뒤칼? 뒤칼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칼인데 멋있는 칼.
잘못 낀 거 아니야? 그렇게 안 들어갈 수가 없는데.
진짜 안 들어가. 어, 울 정도로 아파.
자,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끼우고 왔습니다. 어, 됐다. 그 다음에 이걸 끼고, 아까 너무 울정도였어요. 손이 아파서 머리를 이제 꽂고 중요한 거 들어갑니다. 이 칼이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보석 업타티 막 이런 거 칼이 쌍칼이거든요. 일단 한 칼로 하겠습니다. 음, 지금 업타티는 팔이 한 개니까. 자, 그래서 엄청 많이 만들었고, 자, 제가 한 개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네들은 빼고, 이것들 다 빼고, 자, 먼저 클라맨. 클라맨 보시면 됩니다. 자, 너무 멋있죠? 황금황금. 그 다음에 타카맨, 아니 타스맨. 너무 대포든 게 뭔가 너무 바로 사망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업타카. 이 망치 너무 멋있고, 방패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뒤에 이거 총도 있으니까 멋있고, 너무 멋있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업타티까지. 자, 이거 칼, 이거 딱 사망할 것 같죠? 이 귀여운 얼굴까지 깜찍해. 자, 다 보였죠? 보여드렸죠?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